저는 정유진, 42살, 흔히들 말하는 골드미스요. 결혼은 리스크, 비혼은 투자. 이게 제가 20년 동안 믿어온 삶의 공식입니다. 보세요. 30대 초반에 제 이름으로 얻은 이 오피스텔. 제 능력으로 이룬 이 안정적인 커리어. 남들 시댁 눈치 보고 애 키울 때 저는 제 이름 앞에 팀장이라는 명함을 달았고 연봉 앞에는 늘 새로운 숫자를 더했어요. 친구들은 종종 제게 말했어요.
유진아, 너처럼 사는 게 진짜 멋있는 거야. 부럽다.
저는 그 말이 진심이라고 믿었어요. 특히 연애에선 더더욱. 저는 늘 갑이었습니다. 20대엔 제 눈길 한번 받으려고 남자들이 줄을 섰죠. 가장 진지하게 만났던 남자가 있었어요. 명문대 출신 변호사. 모두가 제게 이 남자 놓치지 마라고 했지만 그가 청혼하려던 순간 저는 단칼에 잘랐습니다. 오빠, 결혼은 내 커리어의 마이너스야. 오빠는 좋은 사람이지만 내 발목을 잡을 순 없어.